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메주고리예 성모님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아, 성령께서 너희를 밝혀주시어 너희가 기쁘게 하느님을 찾는 이들이 되고 무한한 사랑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도록 기도하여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작은 아이들아. 그리고 다시금 너희 모두를 부르고 있으니 용기를 내어 하느님께서 너희 안에서 그리고 너희를 통하여 하고 계시는 좋은 업적을 증거하여라. 하느님 안에서 기뻐하여라. 이 땅에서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너희 이웃에게 선행을 베풀어라. 또한 사탄이 전쟁과 평화 부재를 원하기에 위협받고 있는 평화를 위해 기도하여라. 내 부름에 응해 주어 고맙다.